좋은가 보면 되겠죠? 대균열 가시죠? 40, 50단 가시죠?
알았어. 50단?
네.
잠깐만.
악사시니까 뭐 깨시지 않을까.
앞에서, 오, 깜짝이야, 이거. 나 안 버릴 거지?
저 몸빵 안 될 수도 있어요. 제가 아까 55단 갔는데 거기 강냉이 7개가 떨어져 있는 상태라 지금 이가 덜렁덜렁이거든요.
아, 나 악사 오랜만에 해가지고 컨트롤 개트롤일 텐데. 몰라, 그냥 해.
제가 생각할 때 원래 트롤이셨, 아닙니다. 네.
뭔 소리야. 지금 내가 니보다 딜 세.
원래 트롤이셨던 것 같기도 하고 제 기억에 시즌 초에 참 그쪽, 예, 아닙니다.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야, 그 얘기하지 마. 그거 내 흑역사야. 오, 잠깐만. 개쎄. 님 앞에서 어그로 관리 좀 빡빡하게 해주세요.
아, 저 딜러인데요? 아, 저 탱커 아닌데?
야, 잠깐만.
아!
피해 반사 있냐?
네.
아, 피해 반사 없애야 돼. 저거 피해 반사 이제 어떻게 딜하라고, 나.
아, 잠깐만. 근데 이거 염화주먹이라서 제가 뚝 까맞고, 야, 이거 나 죽다!
야, 이거 나 피해 반사 딜 어떻게 하냐? 나 어떻게 딜해?
저도 딜 못하는데. <laughs>
나 피해 반사 딜할 방법이 없는데?
이거 버리죠.
잠깐만, 버리라고?
네, 이거 버리죠. 이 정에 버리죠.
난 도망갈 방법이 없는데?
아, 그럼 제가 목숨을 걸고 잡아드림.
목숨 걸었네.
네.
딜은 썩어 넘치네.
아, 그럼요.
아니, 이게 피반, 아, 진짜 이거 너무해. 피반 저거 바뀐 거.
강력 분출을 쓰는 게 낫나나?
나 근데 왜 연막이 없지? 도약?
폭장 데미지가 얼마나 되는지 궁금하네.
나 왜 도약이지, 그러고 보니까?
야, 이게 진짜 이게 수도사가 꿈꾸던 거였는데, 폭장 복사기.
<laughs> 오리진 할 때
이게 지금 궁도 장비랑은 또 달라요. 왜냐면 이거는 지금 퍼져나가는 게 아니라 내가 평타를 쓰면은 그 평타만큼 붙는 거라서 평타 범위가 넓은 스킬을 쓰면은 그만큼 더 붙어나가거든요? 아, 근데 이거 피바모바한테 너무 약하다. 이 세팅. 딜은 남아 돌죠.
피반 있냐?
어?
피반 있으면 말 좀 해주라.
피반 있어요, 지금. 근데 제가 지금 때려잡고 있는데 제가 때려잡힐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이때.
아!
옛날에는 그래도 피반이 꺼지면은 악사가 딜을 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피반이 나오면은 아예 공격 자체를 못해.
근데 그거는 저도 마찬가지라서. 이게 지금 염화주먹이 적중계수가 1이에요. 때리는 족족 다 퍼맞고 저는 죽습니다.
아, 제작진들이 이거 뭐야, 생각이 없는 것 같아. 히오스도 그렇고 이거 뭐 디아도 그렇고 생각이 없는 것 같아. 근데 왜 막타를 내가 쳤냐?
원래 그건 모르겠네요.
나 다른 애들 치고 있었는데 막타가 내가 쳤네.
아, 이거 재밌다. <laughs> 이거 진짜 재밌다. 이게 쉔롱 옵션이 켜진 폭장 데미지가 빵빵하게 터지는 게 만족스러워. 좀 가다듬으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 뭘 넣어야지 더 좋아지지? 아, 뭘 넣어야 될까요? 생존에 도움이 되고 딜도 도움이 될 수 있는 50단 정도는 씹어먹네? 그럼 55단 가도 될라나? 이거? 안 될라나? 안 될 것 같아.
일단 피해 반사에 대한 대처법을 생각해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아, 그거는 생각을 안 하는 게 해결이 안 될 것 같아요.
아니 그냥 피해 반사 아예 없앴으면 좋겠어.
염화주먹을 쓴다는 조건 하에는 안 될 것 같아요.
피반은 맨날 논란이 돼. 오리지널 때도 피반 가지고 말 되게 많지 않았냐?
미리네요? 미리네를 뭘 빼고 넣을까요? 지금 단순성이 들어갔는데, 근데 미리는 약간 로또성 아이템이라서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이에요, 저는. 재미는 있는데 보면은 막 오줌줄기 떨어지니까 보는 맛이 있는데, 적중시 몇 퍼센트의 아이템이다 보니 안 터질 때 또 더럽게 안 터지거든요. 잘 터질 때 잘 터지는데. 비룡이요? 비룡은 쉔롱이 너무 좋아져서 비룡 옵션 추출행 당했습니다.
아, 원래 연막 넣고 와야 되는데 도약이네요? 왜 도약이지? 나 연막인 줄 알았는데. 연막 쓸라니까 눌렀는데 도약이야.
그 연막 건달 스킬 중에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제 기억이. <laughs>
자욱한 연무 있어.
대균열 시간 다 채워도 못 들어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 시간보다 더 걸려요. 표시된 시간보다.
야, 너 그거 아니야?
어? 어?
건달 연막이 악사 연막보다 성능 더 좋은 거 아니야?
피차면서 나오잖아요.
어. 아니야, 근데 걔는 연막이 아니라 걔 기미남이네, 이제 보니까.
네, 애플님 안녕하세요.
비미남 아니야, 완전.
악사가 증명합니다. 악사가 보장합니다가 엊그제 같은데.
아니요, 지금도 증명해요. 제가 템이 없어서 그래요.
아니, 악사 세요.
이거 지금 시즌3 본섭 캐릭터 그거 그냥 생 라이브 상태로 들고 온 거라 지금 테스터 아이템 끼면은 이거보다 훨씬 세져요. 아마 한 2배는 세질걸요?
저 왜 약하냐고요? 저 지금 모래주머니 80kg짜리 5개 찾는데.
맞아.
자체 봉인 중이에요, 지금. 제가 오늘 7시에 21시간이었는데 고행 10을 그걸 포기를 하고 고행 8로 방 만드는데 1시쯤에 잡혔나 방이? 5시간 이상 걸릴 것 같은데.
야, 피반 말 좀 해줘.
아유, 저 이거 피반몹이네. 강인함하고 근데 피반은 강인함도 강인함인데 적중계수가 높은 스킬로 때리면은 반사되는 데미지가 커지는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이게 지금 방송하는 사람이 두 명이라 초대하기가 좀 그래요. 죄송합니다. 이게 만담하면서 하고 있는 거라 유저 수가 늘어나면은 저희가 좀 힘들어요.
좋아, 이래라, 마골.
저 양반도 방송하는 양반이라서 물리저항 높으면 피해 반사 낮아지는 거 알죠? 저 물리저항 1726인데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피반은 속성 자체가 말이 안 돼요. 디아2도 아이언, 그 뭐야.
아이언 메이든?
아이언 메이든 맞나? 하여튼 피반이 있었다가 없어졌어요. 뭐, 그 속성이.
아니 근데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피반이 원래 때릴 수 있게 되어 있었잖아요. 피반이 켜지고 나서 피반몹을 때릴 수 있었는데 지금은 못 때려요. 그러니까 왜 못 때리냐? 왜 못 때리세요? 아, 이거 능력 먹어도 상관없겠지? 왜 못 때리세요? 피반이 한 명, 그러니까 무리 중에 한 마리는 무조건 100% 키고 있어요. 안 꺼져요.
서로 지금 바꿔요.
그러니까 피반이 안 꺼져요. 버프가 계속 켜져 있는 상태라서 피반입니다.
도관이구나.
그러니까 네, 꺼져서 다행이에요.
뭐야, 도관 꺼졌어.
피반이었거든요.
아니야, 그거 이제 안 돼.
아, 진짜? 아!
망한 거야. 다행이에요가 아니라. 나는 사지에 내몰렸다. 미친 피반.
아, 거기도 피반법 있어요?
아니.
아, 피반을 킨 하수인이 거기 있어요? 아, 거기로 안 가야겠다.
끌고 왔어.
<laughs> 아, 거기 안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야, 빨리 잡어, 피반 없을 때.
아이고, 저한테 시키시네.
야, 피반 꺼졌다. <laughs>
한 마리가 더 있었나 본데? 켜졌는데? 아픈데? 피 달아지는 거 봐. 징그러. 아, 잠시만.
저 왜 지나가세요?
네?
왜 지나가세요?
아니, 그거, 건달, 왜 죽지 않으면 안 찾는지 이해가 안 되네요. 왜 안 살아나지?
아유, 내가 차는 게 아니잖아.
아, 이거 왜 안 살아나지? 자동으로 살아나던데, 보통.
자동으로 살아났습니다.
스탯이 1700이라고요? 무슨 소리야? 아무도 그런 말 한 적이 없는데?
네, 고행 12 대균열 45 정도예요. 고행 7, 8, 9 이렇게 올라갈 때 단계가 5개씩 올라가더라고요. 고행 11이 나온다면은 대균열 50단이겠죠. 그거대로면은.
아, 근데 이거 진짜 재밌다. 너무 재밌다. 아, 이대로만 나와도 좋겠다. 아, 데미지 너프 당하겠죠.
미친.
뭘 넣어야 될까? 지금 빛의 기운을 빼기는 애매해요. 왜냐면 실눈 공력 소모가 너무 커서 가만히만 있어도 지금 공력이 이렇게 쭈르륵 떨어지는데 저걸 감당을 할 수가 없어요. 일반적으로는. 일반 아이템으로는 지금 감당이 안 돼요. 비룡 켜지면은 모르겠다. 비룡 켜지면 유지되는 것 같은데.